작지만 강한 슈퍼푸드 검은콩. 매일 조금씩 먹기만 해도 우리 몸을 지켜주는 질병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검은콩이 막아주는 4가지 질병 빠르게 알아볼게요. 당뇨병 예방. 검은콩에는 트립신과 키모트립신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치매 예방. 검은콩의 안토시아닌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뇌세포 손상을 막고 기억력 저하를 예방합니다. 탈모 예방. 검은콩에는 모발의 주성분인 시스테인이 풍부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고 머리카락의 탄력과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전립선 비대증 완화. 검은콩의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전립선 건강을 지켜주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작은 한 줌의 검은콩이 당뇨, 치매, 탈모, 전립선까지 지켜줍니다. 매일 식사에 검은콩 한 숟갈씩 더해보세요. 건강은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 받아가세요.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